꿈속에서 신부님은 놈을 나전 향상에 봉인시키기 위해서 스스로 악마의 사제가 되셨습니다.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고요. 그 후에 저 혼자서 어떻게든 애써보려고 했지만 결국 놈을 잡지 못했습니다. 또 오히려 사제복을 벗고 떠나려고 했었죠. 꿈에서 저를 깨운 것도 제 의지가 아니라 실은 어머니였어요.
수민아, 그건 악마가 만들어내는 공간에서 일어난 네 무의식 속의 꿈이야. 꿈은 꿈일 뿐이다. 진짜 미래가 아니야.
예, 알아요. 압니다. 하지만 제가 달라지지 않으면 그 꿈은 곧 미래가 될 겁니다. 신부님도 우리 육삼사 식구들도 놈한테 당하게 될 거고, 저는 우물쭈물 하다가 사제로서의 서약도 의무도 지키지 못하게 될 거예요.
지난 팔 년보다 그 무의식 속 짧았던 순간이 너에겐 더 아팠겠구나.
구마도 권투도 저한테 그렇게 엄격하게 가르쳐줬던 거, 그거 다 저에 대한 책임감 때문이었던 거죠. 이젠 제가 놈과 끝장을 내겠습니다.
수민아, 넌 누구보다도 잘해왔어, 이 새끼야.
신부님, 살아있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.